여러분, 작은 울림이 모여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순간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오늘은 제심합력의 공명이라는 주제를 나누며 물리학적 공명의 의미와 그것이 우리 삶, 그리고 애터미에 주는 메시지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공명 resonance이란 어떤 물체의 고유 진동수와 외부 진동수가 일치할 때 작은 힘이 거대한 에너지로 증폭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미국의 타코마 내로우 다리 붕괴 사건입니다. 1940년 워싱턴주에 세워진 이 다리는 바람이 불 때 특정 진동수와 다리의 고유 진동수가 맞아떨어지면서 거대한 공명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견고해 보이던 다리가 순식간에 붕괴되고 말았죠. 또한 음악가가 유리잔 옆을 문지르면 맑은 소리가 나고 성악가의 목소리로 유리잔이 깨지는 것도 모두 공명 때문입니다. 작은 울림이 진동수를 맞추는 순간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공명의 힘입니다. 사람과 조직에도 이 법칙은 똑같이 적용됩니다. 제심합력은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힘을 합한다는 뜻입니다. 각자 따로 움직일 때는 작은 울림에 그치지만 목표와 비전이 하나로 맞추어지는 순간 우리는 상상을 초월하는 힘을 얻게 됩니다. 타코마 다리는 부정적인 사례지만 우리 삶 속에서 공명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작은 힘이 모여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애터미는 바로 이 제심합력의 공명을 통해 성장해온 기업입니다. 누군가 혼자 애터미를 외쳤다면 메아리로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수많은 회원들이 같은 비전을 품고 고객 성공이라는 하나의 목표로 마음을 모았을 때 애터미는 전 세계 국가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기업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같은 주파수, 같은 리듬으로 움직일 때 애터미의 울림은 단순히 한국을 넘어서 세계를 울리는 공명이 된 것입니다. 공명은 물리학의 법칙이자 우리의 삶과 조직에 그대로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작은 울림이지만 마음과 힘을 모으면 그 울림은 수백 배, 수천 배로 커져 거대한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도 제심합력의 공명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애터미의 비전과 나의 꿈이 같은 진동수로 울릴 때 우리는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거대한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심합력의 공명, 함께할 때 기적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